제가 사실은 이것도 처음 얘기하는 건데 빚이 좀 많았어요. 엄청. 어, 이십 대 후반 서른 살이 감당하기에는 많은 빚이었죠. 어, 그렇게 빚이 생긴 이유가 제가 하는 일이 성인 축구를 제가 처음으로 사업을 시작한 건데, 했는데 그게 수익이 많이 나는 사업이 아니었던 거죠. 그냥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어서 한 거죠. 그래서 그거를 유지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일도 많이 했지만 일단은 뭔가를 운영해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사업을 하나의 업체를 운영한다는 거는 물론 뭐 인건비 플러스 뭐 여러 가지 그것을 운영하기 위해서 기타 저희 부분에 돈이 많이 들어가죠. 뭐 식비도 있고. 근데 그때 당시에는 저는 진짜 돈을 가져가는 거 하나도 없이, 물론 함께 일하셨던 분들을 위해서 또 그, 어, 사업을 잘하기 위해서 동기부여도 해주고 싶어서 뭐 제 딸에는 맛있는 것도 사주고, 진짜 뭐 많은 월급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카드론 빚을 내서라도 또 다른 빚을 내서라도 제가 월급 날짜는 제가 놓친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많은 돈은 아니지만 제 선에서는 최선을 다 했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뭐 식비도 한 끼 일, 이만 원이 예를 들어서 한 달 따지면 삼십이고 더 많으면 뭐 이만 원 했을 때는 육십이고 그게 일 년이면 몇백이 되듯이 그런 인건비와 사소한 것들이 돈이 엄청 이제 많이 나갔던 거죠. 어, 이거는 업체를 운영해보지 않은 사람은 절대 모르는 얘기입니다. 어, 이거는 사업을 하신 분들은 저의, 제 말씀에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에게 더 많은 걸 해주고 싶었는데 일단은 그때는 수익이 예를 들어서 백만 원밖에 안 됐으면 나간 돈이 뭐 구장비도 그렇고 삼, 사백이, 삼, 사백이 되니까 맨날 적자였지, 적자. 그러다 보니까 첫 번째로는 사업을 운영함에 있어서 어, 그런 마이너스가 되니까 계속 적자가 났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어, 그렇게 하면서 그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제가 이것저것 일을 또 많이 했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십 대 초반에는 제가 어떤 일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시도를 하고 일을 했더라면, 그때는 살기 위해서, 생존을 위해서 이렇게 일을 했던 것 같아요. 빚도 갚아야 되니까. 그리고 두 번째 빚이 많이 생긴 이유는 뭔가를 그 업체를 운영을 하-, 잘하기 위해서는 어, 제 딸에는 뭔가를 배워야 된다 생각했어요. 잘하신 분들에게. 그래서 그분들을 만날 수 있는 곳에 어, 여행이면 여행도 가고, 그분들이 십 분만 시간 내줘도 또 서울로 가고, 제가 있는 지역이 경남이니까 여러분들 아시는 뭐 야놀자 대표님도 만나 뵙고 뭐, 뭐 업체를 말하면 여러 가지가 많죠.
그래서 그런 배움에 대해서 투자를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뭐 강의라든지 그리고 마케팅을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게 뭐 여러분들이 그냥 일반인들이 상-, 뭐 생각하는 뭐 십만 원, 이십만 원짜리 강의가 아니라 오백만 원짜리, 뭐 칠백만 원짜리 이런 강의도 있었고, 그런 배움과 시도 그리고 사업을 운영하기 위해서 그런 투자들이 돈이 좀 많이 들어갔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서른 살에 딱 모든 걸 내려놓고, 물론 서울을 가기 위해서 우리가 제가 정리를 한 부분도 있지만 그 부분도 잘 되는 것 같았지만 잘 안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엄마랑 단둘이 제주도 여행 가는데 아마 지인들은 아실 거예요. 그때 정말 정리를 하기 위해서 여행을 간 거거든요. 근데 모든 걸 다 내려놓고 그때는 또 이상하게도 일이 다 안 돼. 일하고 있는 곳에서도 다 일을 못한다 하고 이렇게 되니까 수입은 영 원이고, 어, 삼십 대 초반, 이십 대 후반 이 감당해야 할 빚이 아니었던 거죠. 진짜 학자금 대출만 빼고도 몇 천만 원 넘었으니까 정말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어? 걱정을 정말 많이 했죠. 그래서 너무 힘들어서 저는 그때 그 제가 돈을 벌 수 있는 것도 여러 가지 시도하고 살기 위해서 시도도 정말 많이 하고 여러 가지 일도 했지만, 그리고 그 속에서도 가치 있는 일은 하려고 노력도 했어요. 근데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한테 솔직히 친한 분들한테 연락도 안 하고 돈을 어떻게 갚아야 될지라는 생각만 살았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엄청 촉박해지고 여유가 없는 거죠. 아, 빨리 해서 갚아야 되는데, 갚아야 되는데. 그래도 우연찮게 기회들이 와서 돈을 벌게 됐는데, 돈을 벌면 뭐예요? 빚을, 빚이 있는 분들은 알 겁니다. 돈을 벌면 그 돈은 그대로 카드값 혹은 은행으로 대출값으로 다 빠지는 거죠. 허무했죠. 그런 세월이 삼, 사 년, 거의 오 년 가까이 됐으니까 한 사 년 되겠다. 그래서 진짜 벌기 위해서 또 뭐 채소 일도 하고, 아, 뭐 대리운전도 다시 하고 이렇게 했는데, 주변 사람들은 민주야 잘하고 있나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냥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는 했지, 그 속은 얘기를 해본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지금 처음으로 이 영상으로 얘기를 하는 거지만, 이 얘기는 어, 가족들한테는 얼마 전에 얘기했는데 너무나 쉽지 않았죠. 그런 얘기 하기도. 아, 그래서 그 빚을 아직도 뭐 다 갚은 건 아닌데 그래도 잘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금을 진짜 갖고 다닌 게 작년 말? 진짜 그 전에는 돈 들고 다닌 적이 없어요. 무조건 카드. 왜? 돈이 없으니까. 그래서 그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카드를 쓰고 했지만 카드를, 카드값을 갚고 이거, 어, 돈을 갚는 게 저는 진짜 어렵고, 한 달에 뭐 칠백만, 칠백만 원, 팔백만 원 이렇게 메꾸고 하는 게, 아, 정말 이게 쉽지가 않다. 돈에 대한 무서움을 알게 된 거죠. 어, 그래서 제가 여러분, 어, 여성분들 알 건데, 임, 임부복을 하시는, 임산부 옷을 하는 소임이라는 브랜드의 대표님이 저랑 이렇게, 어, 저에게 좀 많은 조언을 해주시고 했는데, 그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민주야, 젊을 때는 돈을 많이 벌고 돈이 많이 있는 게 어떻게 보면 독이 될 수도 있다. 왜? 겁 모르고 까불거든요. 좋은 차 사고 싶고, 그냥 뭐 솔직히 돈 많이 쓰고 여자도, 여자하고도 놀고 싶고 이러다 보니까 뒷감당을, 뒷생각을 안 하고 돈을 쓰는 거죠. 물론 저도 뭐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그렇게 해본 적은 없지만, 요 말씀이 옛날에는 무슨 말인가 몰랐는데 돈을 갚고 하다 보니까 그 말씀이 무슨 말인가 이해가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 그 빚을 갚는 동안에 너무나 힘들었지만 그래도 조금은 좋게 생각한다면 저는 그 사업체를 운영하고 그 배움을 통해서 저는 어떻게 사업을 운영해야 되는지, 그리고 사람을 다뤄야 되고, 그리고 돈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사람, 사람의 마음을 얻는 방법이 어떻게 되는지, 어, 이런 것들이 정말 이십 대 때 혹은 우리가 사업을 하지 않으면 오십 대, 육십 대도 모르잖아요. 직장인 일만 하다 보면 그 몰랐던 사실을 너무 어릴 때 많이 알게 된 거죠. 그래도 그 경험으로 통해서 그런 것들을 알게 돼서 참 다행이라 생각해요. 그래서 그런 경험이 또 저를 성장하게 했고, 또 조금은 겸손해지고 조금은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제가 가지고 있으니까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금도 돈을 버는 거는 쉽지 않고, 돈을 물론 많이 벌면 좋고, 돈을 목적으로 두는 게 아니라 돈을 좋은 도구로 사용해야 된다고 또 생각하지만, 또 돈이 많으면 제가 생활하는데 좋은 게 많죠. 근데 분명히 느낀 거는 돈은 잘 관리를 해야 되고 잘 보살펴야 된다 라고 이걸 많이 느꼈어요. 진짜 너무나 생각 없이 시도를 많이 했고, 무조건 나는 지금은 모르니까 빚을 내서라도 배워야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후회는 없어요. 그런데 너무나 그 갚는 생활이 너무 쉽지 않았다. 하지만 나에게는 정말 어릴 때 그 경험들이 저를 더 많이 크게 성장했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금 남은 빚도 잘 갚아야 되지만, 어, 잘 마무리해서 또 나중에는 결혼 생활, 그리고 나중에 생활에도 큰 무리가 없이 지장, 지장 없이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큰 욕심보다는 조금은 내려놓는 자세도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음, 이상입니다.